한자 쓰기 10회차 진행하겠습니다. 재주 기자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이렇게 치는 거죠. 사람이 어떤 걸 쳐서 만드는 기술이 있는 거니까 재주 기자가 되고, 그리고 계집여자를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여기 이거는 뜻을 나타내는 이게 지탱할 지자, 지자인데 아무튼 이것은 음을 나타내고 이게 뜻을 나타내는 형성자죠. 그래서 기생을 나타냅니다. 기생기자. 그리고 돌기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돌기자, 이게 돌잔치 할 때 그 돌입니다. 이게 돌잔치, 돌잔치 할 때 그 돌을 말한다는 거, 한 돌, 두 돌. 그리고 즐길 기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능을 노자에다가 밑에 이거 날일자를 써주면은 즐길 기자라는 거. 그리고 산이 험하다, 산을 써주고 이렇게 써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기할 기, 이게 기할 기, 의지할 의가 되는데, 아무튼 산이 험해서 기이하게 생겼다고 해서 산 험할 기자가 되고, 그리고 보면은 병신 기자가 있다는 거 보십시오. 이렇게 밭전자를 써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면은 이거 병신 기자, 이거 불구 기자라는 거, 그리고 됭이밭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여기 됭이밭 기자라는 거, 세 가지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비단 기자, 뭐 실로 만들어진 거니까 실사자, 이거 비단 기자, 실이 아주 기이하게 생겨서 비단 기자. 그리고 구기자, 나무 목자, 그리고 몸기자 써서 구기자, 구기자 기자, 기나라 기자, 기나라 기자, 이렇게 기우할 때 기나라 사람의 근심, 기우할 때 그 기자입니다. 그리고 나무랄 기자 쓰고 있습니다. 말로 나무라는 거니까 이렇게 써주고, 두 개 써주고 이렇게 쓰고 시옷 한번 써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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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은 이거 나무랄 기자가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요게 몇 기자, 이게 몇 기자 혹은 기미 기자가 되는데, 이게 말로 어떤 기미를 알리고 나무란다 그래서 나무랄 기자가 됩니다. 그리고 굴레 기자 써보겠습니다. 이거 그물망자 써주고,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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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죽 혁자를 써주고, 말마자, 말에다가 가죽 굴레를 씌우는 거죠. 그래서 굴레 기자, 멜 기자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육달월 변을 써주고, 이렇게 해서 안석괴자 지난번에 봤던 거 이렇게 써주면은 살갓 기자가 됩니다. 그리고 일할 길자 써보겠습니다. 손으로 일하는 건 제방변자 써주고, 길을 나타내는 걸 써주면 길할 길자 써주면은 일할 길자가 됩니다. 그리고 마실 끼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써주고, 이렇게 써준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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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은 마실 끼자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입구자만 들어간 거고, 요것만 쓰면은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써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고, 그다음에 큰 대자를 써주면은 이게 맺을 개자가 됩니다. 맺을 개자인데 여기 입구자가 이렇게 붙으면은 마실 끼자가 된다는 거. 그래서 입으로 마시면서 어떤 계약서 같은 거 작성할 때는 뭔가를 마시면서 작성을 하죠. 그래서 맺을 개자 계약서 작성할 때 뭔가 입으로 뭘 마시니까 마실 끼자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역귀 쫓을 나자 써보겠습니다. 사람이 역귀를 쫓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초자 비슷하게 써주고, 여기를 이렇게 닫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준 다음에 써주면은 역귀 쫓을 나자가 됩니다. 그리고 나약할 나자 써보겠습니다. 이게 마음심 변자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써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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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은 이거 나약할 나자가 됩니다. 이게 비우자인데 비가 멈추기를 기다리는 마음, 적극적으로 안 하지 않고 비가 멈추기를 바라는 마음, 뭔가 나약해 보이죠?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집여자 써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써준 다음에 손숫자 이렇게 써주면은 손으로 잡는다 해서 잡을 나자, 이게 종을 나타내죠. 그래서 종을 손으로 잡으니까 잡을 나자. 그리고 집을 나자도 써보겠습니다. 집을 나자, 잡을 나, 집을 나. 이렇게 합자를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합할 합자에다가 손 숫자가 더해지는 거니까 합해서 손으로 잡으니까 이것도 잡을 나자, 집을 나자, 잡을 나자 이렇게 되고, 다음에 따뜻할 난자, 불이 있으면 따뜻하겠죠. 불이 있고 손톱 조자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따뜻할 난자가 됩니다. 이게 불을 당겨서 몸이 따뜻해진다. 요게 당길 원자라는 거, 당길 원자. 그래서 불을 당기면은 따뜻해지죠. 그리고 반죽할 날짜 써보겠습니다. 반죽할 날짜, 손으로 반죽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써주고 흙을 반죽하는 거니까 이게 반죽할 날짜가 됩니다.
그리고 누를 날짜 써보겠습니다. 손으로 누르는 거니까 제방변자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어찌 어찌 내자가 됩니다. 어찌 내자, 손수와 어찌 내가 손으로 어찌 하려고 누르니, 손으로 어찌 어찌 하기 위해서 누른다고 해서 이게 누를 날자가 됩니다. 날 옆에 도장인자가 좀 날인 도장을 누르는 거고, 기울 납자 써보겠습니다. 이제 옷을 깁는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써주면은 이거 기울 납자, 깁는다는 거죠. 뭐가 기울어진다가 아니고 천을 깁는 거. 그리고 주머니 낭자 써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이거 주머니 낭자, 낭중지추할 때 그 낭자. 그리고 비틀 연자 써보겠습니다. 손으로 비트는 거니까 손숫자에다가 그럴 연자 할 때 그 연자를 이렇게 써주고 써주면은 이거 비틀 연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럴 연이고 손으로 그렇게 비틀어 버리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꼬니까. 그리고 개흑 열자 써보겠습니다. 손숫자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흙을 나타내는 거 써주면은 개흑 열자, 개흑, 뭐 진흙, 뭐 저런 거죠. 갯벌 말하는 거죠. 물속에 이게 보면은 아까 반죽할, 아까 여기서 반죽할 날짜 쓰듯이 요 글자가 그대로 나온 거죠. 물속에 반죽하는 흙을 넣어두면은 개흙이 되죠. 진흙이 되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갯벌이 되고. 쇠뇌 노자 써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종노자가 되고, 이렇게 활공자를 써주면은 이거 쇠뇌 노자가 된다는 거. 그래서 종들처럼 여러 발의 종들이 여러 발의 화살을 쏘니까 여러 발의 화살을 이 쇠뇌라고 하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